여야 두 대선 후보의 부인인 김혜경 여사와 김건희 씨는 각각 한 차례씩 사과했습니다. 한 사람은 사과문만 읽고 나갔고 한 분은 기자들의 질문도 받았습니다. 두 사람의 태도를 통해 누가 대통령 부인의 자격이 있는지 비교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윤석열의 아내 김건희입니다. 두렵고 송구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진작에 말씀드려야 했는데 너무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약 1년 전만 해도 이렇게 많은 기자님들과 카메라 앞에 대통령 후보의 아내라고 저를 소개할 줄은 감히 상상도 못했습니다. 제가 남편을 처음 만난 날 검사라고 하기에 무서운 사람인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늘 같은 옷을 입고 다녀도 자신감이 넘치고 호탕했고 후배들에게 마음껏 베풀 줄 아는 그런 남자였습니다. 몸이 약한 저를 걱정해 밥은 먹었냐? 날씨가 추운데 따뜻하게 입어라. 늘 전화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런 남편이 저 때문에 지금 너무 어려운 입장이 되어 정말 괴롭습니다. 제가 없어져 남편이 남편답게만 평가만 받을 수만 있다면 차라리 그렇게라도 하고 싶습니다. 저는 남편에 비해 한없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남편 윤석열 앞에 저의 허물이 너무나도 부끄럽습니다. 결혼 이후 남편이 겪는 모든 고통이 다 저의 탓이라고만 생각됩니다.
결혼 후 어렵게 아이를 가졌지만 남편의 직장일로 몸과 마음이 지쳐 아이를 잃었습니다. 예쁜 아이를 낳으면 업고 출근하겠다던 남편의 간절한 소원도 들어줄 수 없게 됐습니다. 국민을 향한 남편의 뜻에 제가 얼룩이 될까 늘 조마조마합니다. 일과 학업을 함께하는 과정에서 제 잘못이 있었습니다. 잘 보이려 경력을 부풀리고 잘못 적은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돌이켜보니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저의 잘못이고 불찰입니다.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 때문에 남편이 비난받는 현실에 너무 가슴이 무너집니다. 과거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어긋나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조용히 반성하고 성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대통령이 되는 경우라도 아내의 역할에만 충실하겠습니다. 부디 노여움을 거두어 주십시오.
잘못한 저 김건희를 욕하시더라도 그동안 너무나 어렵고 힘든 길을 걸어온 남편에 대한 마음만큼은 거두지 말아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예, 이제 김건희 대표께서는 이제 사과 입장문을 마치셨기 때문에 퇴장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과 입장문 발표 이후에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또 내용에
예, 곧 이어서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 기자회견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 배우자 김혜경입니다. 저의 부족함으로 생긴 일들에 대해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 배모 사무관은 오랜 동안 인연을 맺어온 사람입니다. 오랜 인연이다 보니 때로는 여러 도움을 받았습니다. 공직자의 배우자로서 모든 점에 조심해야 하고 공과 사의 구분을 분명히 해야 했는데 제가 많이 부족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특히 제보자 당사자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대선 후보의 배우자로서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분들에게 작은 희망이라도 드려야 하는데 오히려 근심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져야 할 책임은 마땅히 지겠습니다. 수사와 감사를 통해 진실이 밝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거 후에라도 제기된 의혹에 대해 성실하게 설명드리고 끝까지 책임을 질 것입니다. 모두 제 불찰이고 부족함의 결과입니다. 앞으로 더 조심하고 더 경계하겠습니다. 거듭 죄송합니다.
예, 이어서 우리 기자분들의 몇 분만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연합뉴스 김승희 기자님 질문해 주시죠.
네, 연합뉴스 김수진입니다. 후보 배우자께서 방금 수행비서 배 씨와 굉장히 오랜 인연이라고 직접 말씀을 하셨고 또 보도된 바에 따르면 굉장히 사소한 일도 부탁할 정도로 가까이 지내신 걸로 보이는데 어떤 사이인지 좀 직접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아울러 제보자로 알려진 그 비서실 직원분과 평소 배우자께서 직접 소통을 하시기도 했는지 궁금합니다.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 배모 씨는 성남시장 선거 때 만나서 오랜 시간 알고 있었던 사이입니다. 고 A씨는 제가 도에 처음 왔을 때 배모 씨가 소개시켜줘서 첫날 인사하고 마주친 게 답니다. 그 후에는 소통을 하거나 만난 적이 없습니다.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예. 한국일보 강진구 기자님, 예, 질문해 주십시오. 아니, 앞에. 힘들으세요. 강진구 기자님, 예. 예, 주세요. 예.
JTBC 연지환입니다.
아, 강윤혁 기자님? 네, 네.
서울신문 강윤혁 기자입니다. 언론을 통해서 각종 의혹이 제기됐는데요. 법인카드 유용 부분을 포함해서 인정하시는 사실관계가 어디까지인지, 지금 사과하시는 부분이 어떤 사실관계를 사과하시는 건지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지금 수사와 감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실체적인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협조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결과가 나오면 부분에 책임이 있다면 책임을 질 것입니다.
예, 예. 네, 네. 네, 아까 마이크 잡았다 뒤로 넘기셨던 우리 기자님, 예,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 JTBC 연뉴스 황입니다. 앞서 일주일 전 입장문에서는 상시 조력을 받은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러면 그럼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온 건 사례가 여러 건인데 상시가 아니라는 기준은 좀 어떤 것인지랑 또 공간이 아니라 자택으로 배달된 음식에 대한 것인데요. 제보자는 배달된 음식의 양이 상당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거를 다 어떻게 식구들과 함께 드신 건지, 또 마지막으로는 일각에서 또 2차 가해 논란이 있었는데 공익신고자 보호 조치를 한 이 A씨에 대한 입장 어떻게 되시는지 듣고 싶습니다.
제가 A씨와 배 씨의 관계를 몰랐다고 그래서 책임을 회피할 생각은 없습니다. 저의 불찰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A씨는 피해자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자, 마지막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민일보 오주환 기자님.
예, 안녕하세요. 국민일보 오주환 기자입니다. 오늘 저 사과하신다고 하니까 후보님께서는 뭐라고 하셨는지요?
진심으로 사과드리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예, 예.
질문 더 하겠습니다.
질문 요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좀 받으시죠.
나머지 질문에 대해서는요, 예, 저희가 백브리핑을 통해 가지고 예, 질문을 드리도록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상당한.